저는 학용품 덕후기 때문에 이제
오.
어,
뭐 아트박스나 이런 데 가면 펜이 이렇게 쫘르르르 놓여 있잖아요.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냥 그냥 어, 첫 번째부터 마지막 칸까지 다 질러버리고 싶다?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펜을 주로 많이 사고 이제 화방 같은데 뭐 홍대에도 이제 호미 화방이란 곳이 있잖아요.
아,
그런 화방 같은데 가더라도 하, 이 학용품 그거를 그냥 지나치질 못하겠는 거예요.
음,
연필 있으면 또 사고 뭐 펜 있으면 또 사고 지우개도 그냥 괜히 뭐 멋있어 보려고 떡지우개 이런 미술용품 이런 거 사고 <laughs> 네, 그런데 좀 펑펑 쓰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음.
아.
꽁님은 아무래도 좀 그림을 잘 그리시다 보니까 좀 더 그런 성향이 있지 않을까요?
예? 아닙니다. <laughs>
적어도 투자한 거에서 다시 돌아오는 게 있네요.
맞아요.
저는 그 꽁님이 펜 얘기하셔서 생각이 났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그 젤리 롤펜이 엄청 유행을
아,
음,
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색깔별로 사 모으는 게 약간 반에서 유행을 했는데 꼭 그런 게 시작되면 저는 약간 끝장을 봐야 <laughs> 승이 풀려서 그래가지고 이제 어 핑크색부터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 쭉 걸쳐가지고 이제 금색, 은색, 하얀색까지 완벽하게 구비를 해놓고 나면 이제 성이 차서 그 욕망이 가라앉는 거예요.
어,
근데
아,
음,
사실 되게 부질없는 짓이거든요.
네.
그걸 모아서 어디 쓸 거며 그만큼 제가 쓰지도 않았고 그걸 이제 가지런히 뒀다는 거에서 오는 그런 희열?
음,
어,
실제로 작년에도 제가 저도 그림 그리는 걸 살짝 좋아하는데
음.
음,
꽁님만큼 막 잘 그리거나 그러진 않지만 근데 그러면 이제 약간 삼천포로 새는 거예요.
예?
그림을 그리는 것까지는 좋았어요. 근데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저는 장인이 아니니까 도구 탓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아, 색연필을 좀 고급스러운 걸 사볼까? 그 이렇게 사각사각하는 그런 좋은 색연필들 있잖아요.
아, 네.
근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어, 그래요?
네, 막 프리즈마 같은 그런 색연필 같은 경우는 그나마 나은데 수채 색연필 같은 경우에 십만 원이 넘어가요.
음, 맞아요.
어.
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또 질렀어요.
<laughs>
그리고 그림을 왜 안 그리는 걸까?